이제 접어야 하나 저제 접어야 하나 망설이다 보니 삼백 번째 방문까지 온 영상. 언제나 그렇듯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빠르게 가보자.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 내에서만 직접 가본 중식당 백 곳 요약. 경기도 평택 치바오. 정말 맛있는 짬뽕이었는데 고추짬뽕은 나한테 너무 매웠다. 서울 용산 금홍. 비싼 동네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내 기준점은 넘어선 가격. 경기도 부천 아빠 짬뽕. 대왕오징어를 잘 활용한 것 같은 아이디어 좋은 짬뽕. 서울 영등포 이사효 짬뽕. 활용 짬뽕과 닮았지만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 서울 오리동 삼정각. 마라짬뽕 먹고 감동해서 조만간 다른 거 먹으러 또 방문 예정. 경기도 부천 종각짜장. 이것은 짜장의 근본? 최근 먹어본 간짜장 중에 최고였다. 서울 영등포 대상해. 여기 셰프님이 유명하신 분이라던데 암튼 흑미잡채밥 괜찮았었다. 서울 독산동 카오룬. 홍콩은 안 가봐서 홍콩식 중식은 이런 느낌의 이런 맛이구나. 서울 중화동 대흥각. 개인적으로는 이전 간판이 더 좋았던 깔끔한 노포의 맛있는 간짜장. 경기도 시흥 미산짬뽕. 현금과 카드의 금액 차이 이천 원. 하지만 난 현금이 없었다. 경기도 평택 황제성. 그냥 개그맨 황제성 팬이라 방문해봄. 그래도 괜찮게 먹었음. 경기도 안산 오복당. 분위기는 괜찮고 분위기도 괜찮고 분위기가 괜찮았다. 서울 개봉동 대형각. 앞으로 제육이 땡길 땐 중국집으로 가야겠다. 경기도 안양 온양반점. 밍밍한 듯하지만 은근히 맛있는 구십 년대가 떠오르는 짬뽕. 서울 신월동 홍콩반점. 짜장 삼천 원, 짬뽕 사천 원이면 무조건 킹갓 제네럴 엠퍼러지. 서울 남영동 금천문. 국물도 좋고 면도 좋은데 뭔가 둘이 매치가 잘 안되는 듯한 느낌? 서울 신도림 복다. 데이트하기 딱, 아니 술 한잔하기 딱 좋은 퓨전 중식당. 경기도 의정부 삼화반점. 맛 좋은 노포이긴 한데 덮밥을 못 먹어봐서 아쉽다. 서울 보문동 안동반점. 기대가 너무 높아서 조금 만족도가 떨어졌던 잡채밥. 인천 부평 천궁. 불짜장, 불짬뽕, 아니 불잡채밥 존맛탱. 경기도 부천 향원. 부천역 앞에 그 유명한 향원은 아니지만 여기도 괜춘함. 경기도 광명 만리향. 중국집 육개장 은근히 괜찮은 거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가성비 좋았다. 경기도 부천 화룡반점. 아마도 먹어봤던 잡채밥 중에는 여기가 가장 좋았던 듯. 서울 화곡동 진성관. 맛있게 먹긴 했는데 뭔가 삭힌 냄새가 코를 많이 자극해서 그것만 기억에. 인천 부평 복하루. 노포라에서 인기가 많은 듯하고 그냥 분위기로 먹기엔 좋은 듯. 경기도 의왕 도깨비 반점. 하얀색 짬뽕 중엔 여기가 최고였던 듯. 게다가 밥도 무료. 인천 부평 덕화원. 맛있게 먹고 또 좋아하는 곳이었는데 재개발로 인해 폐업했다. 경기 영통 금화루. 명장이 만들었다는 고급진 음식. 뭔가 근본 있고 맛도 있었다. 경기도 화성 뽕누리. 짬뽕은 참 맛있고 공깃밥도 무료였는데 다른 거는 잘... 경기도 일산 닭광. 진짜 가격 대비 성능만 따져보면 여기가 전국 최고다. 서울 문래동 차융. 알짬뽕이 그냥 알 드는 짬뽕이었다. 경기도 부천 다리원. 우동 같은 짬뽕, 독특한 유술짜장. 난 맛있기만 하던데. 경기도 파주 북경반점. 초만만 맛집이라 듣고 갔지만 솔직히 짬뽕이 더 맛있었다.
경기도 일산 대박각, 그렇게 오래 대기하고 먹었는데도 만족스러웠다는 건 여긴 찐이란 얘기지. 경기도 광명 또와요 짬뽕, 맛은 둘째 치더라도 면이 너무 조금 들었다. 아쉽다. 서울 충무로 낭만짬뽕, 뭔가 매콤하고 불향도 살아있는 상당히 성공적인 퓨전 짬뽕 느낌? 서울 오류동 미스터 김사부 찐짬뽕집, 불짬뽕까지는 아니지만 매운맛으로 먹기 좋은 짬뽕. 경기도 안성 북경반점, 그냥 짬뽕 짜장이 아니라 하나의 요리를 먹고 온 듯한 느낌? 인천 부평 뉴욕반점, 쭈꾸미였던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입맛을 싹 다 버렸다. 경기도 부천 손사부, 짜장면 참 맛있었는데 여기 뭔가 안 좋은 뒷얘기가 있는 듯 하던데. 경기도 김포 진흥관, 본점과 맛이 다른데요? 양지우랑 같은 건 맞는 거죠? 서울 구로구 마초짬뽕, 밥 말아먹고 싶은 고기짬뽕 생각하면 딱 그 맛. 경기도 광명 신짬뽕시대, 맛이 꽤 괜찮았던 것 같은데 괜히 매운 거 먹겠다고 깝치다가 내상 입고 왔다. 경기도 안산 옛날 고기짬뽕, 국물 good, 면 good, 공기밥 무료. 근데 셋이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다. 인천 송림동 황어장, 제가 좋아했던 미더덕은 어디로 갔죠? 인천 검단수란, 신도시 느낌을 잘 살린 깔끔하고 맛 좋은 레스토랑. 경기도 양주 꽃피는 산골, 탕수육 간짜장 짬뽕 다 괜찮았는데 가격도 착한 최애식. 경기도 부천 감성짬뽕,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고기고기 짬뽕에 있는 맛있는 구독자님 가게. 경기도 안성 영흥루, 백년의 세월이 묻어있는 개성 있는 맛집. 경기도 광명 재미나반점, 좋은 쪽으로 바다향이 가득한 이영자님이 다녀간 중국집. 경기도 부천 아이니, 여기 깔끔한 고기 짬뽕 겁나 맛있던데 맛에 비해선 덜 유명한 것 같다. 서울 노량진 자금성, 역시 노량진은 가성비가 제맛이지. 경기 파주 루빈루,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별똥별 인도인 우영 아니 루빈루, 그리고 호불호. 서울 충무로 금성루, 그냥 충무로에 있는 동네 배달 중국집 정도? 인천 강화 금문도, 진짜 비주얼만 봤을 땐 우리나라 원탑이다 여기. 경기도 부천 한짬뽕, 고기짬뽕의 정석? 고기짬뽕이 좋다면 꼭 먹어봐야 할 맛집. 서울 상도동 옥문, 개인적 기준 신정동 근석궁과 함께 서울 안에 있는 스타면 투탑. 경기도 오산 거성반점, 어마어마하다까지는 아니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면 훌륭 그 잡채. 경기도 포천 초리양, 진짜 간짜장만 생각했을 땐 여기가 제일 맛있었다. 인천 간석동 복생원, 이십이 년 사월 기준 짜장면 이천 원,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서울 독산동 도원, 아 중식 뷔페는 이런 맛이구나 하는 정도만 알도록 하자. 경기도 포천 샛별반점, 생각보다 맛있는 차돌짬뽕이었지만 접근성이 꽤 떨어지는 편이다. 인천 구월동 함춘원, 고추짬뽕이 꼭 불짬뽕일 필요는 없다를 알려주는 맛집. 서울 방산시장 방산분식, 가격이 싼 건 알겠는데 직원분이 너무 무섭게 하신다. 경기도 평택 쌍의원, 짬뽕들도 괜찮았지만 여긴 볶음밥이나 유닛짜장이 더 맛있을 듯. 인천 강화 여우고개, 음식도 음식이지만 테라스에서 즐기는 짬뽕 짜장 탕수육에 행복했다. 서울 동묘앞 금문장, 위치 대비 가성비는 상당히 괜찮지 여기. 인천 숭의동 동락반점, 맛있게 매운 고추짬뽕의 정석, 볶음 공기는 꼭 먹어보자. 서울 연신내 옥문, 가성비 참 괜찮은 집이었는데 폐업하셨다는 얘기가 있다.
서울 면목동 동해루, 가성비 좋은 배달 중식 맛에 높고 오래오래 영업하실 수 있길 바라고 있다. 경기도 동두천 초원식당, 사람들이 다 볶음밥만 먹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다. 경기 군포 차일용, 일반 중식당 중 이렇게 재료가 만족스러웠던 식당은 없었던 듯. 서울 서촌 영화루, 여긴 유명하고 유명해서 유명함. 하지만 외관이 이뻐서 꼭 들어오고 싶었음. 서울 세운상가 동해, 괜찮게 먹긴 했지만 여기도 양이 조금, 아니 꽤 부족했다. 서울 신도림 아리산, 그냥 가성비 식당이긴 한데 왠지 이상하게 끌려서 올해 또 방문 예정이다. 경기도 부천 란, 재료도 아끼지 않았고 기름기도 아끼지 않았던 불짬뽕만 기억에 남네. 서울 고척동 고척짬뽕, 구석에 숨어있는 것 치곤 꽤 맛이 좋아서 왠지 여기도 언젠간 줄 서야 될 듯. 서울 신정동 금석궁, 개인적 기준 상도동 옥문과 함께 인서울 수타 맛집 투탑. 서울 서촌 취천루, 수요미 식혜가 맛있다는 데는 가서 만족한 것보다 불만족한 적이 더 많았던 것 같다. 서울 이문동 영화장, 하지만 식신 시리즈가 왔다 간 곳보다는 훨씬 믿을만하지. 경기도 오산 불우한, 퓨전, 대만식, 암튼 이연복님의 후광을 빼도 이런 쪽으로는 여기가 최고였다. 경기도 군포 진미각, 참깨라면 같았던 맛있는 짬뽕, 근데 여기도 사장님이 무섭다. 경기도 양주 진흥관, 진짜 이것저것 다 넣어서 만든 맛의 짬뽕? 인천 계산동 만리장성, 아니 우리 학교 앞에는 왜 이런 가성비 중국집 없었지? 수원 율전동 대성장, 간짜장 안 먹었다고 댓글로 꽤 혼나서 조만간 먹으러 가봐야 할 것 같다. 서울 가산동 백스키친, 진짜 돈 안 아까운 제대로 알탕과 짬뽕의 조화를 이뤄낸 맛집. 경기도 광명 호야덤블링, 개인적 원픽 중국집이었는데 재개발로 폐업하셨다. 경기도 양주 천안문, 꼬꼬 세트 먹으러 재방문해야 할 찐맛집. 서울 독산동 이화룡 불짬뽕, 진한 맛이 일품이었던 맛집인데 실내가 좀 좁아서 불편했던 기억이. 인천 연수동 원수부, 매운맛 하면 생각나는 고추짬뽕 대표 맛집. 서울 신도림 도림 일팔육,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데 뭔가 밥보다는 술 먹기 좋은 느낌? 경기도 평택 개화식당, 짬뽕 빼고는 다 맛있었다. 그렇다고 짬뽕이 맛이 없었다는 얘기는 아니다. 경기도 파주 문산짬뽕, 짬뽕 볶음밥 다 맛있었는데 그보다 계피맛 탕수육이 너무 인상에 남았다. 서울 노량진 영빈관, 서울에 얼마 남지 않은 분위기 맛 제대로 노포였는데 폐업하셨다. 경기도 김포 통진관, 짬뽕 국물과 면을 따로 주는데 안 가볼 수 없지. 맛도 뭐 괜찮았다. 경기도 안산 뚝짬, 짬뽕도 맛있지만 카페 같은 실내 분위기도 매우 인상적. 경기도 안양 띵호, 가성비는 이길 수 없다. 뚝배기 짬뽕의 일 위를 꼽으라면 이곳. 서울 당산동 대관원, 음, 괜찮은 중식 레스토랑에서 먹는 짬뽕의 느낌. 서울 상수동 마시차이나, 정말입니까? 이 짜장면이요? 수요미식회 제작진에게 묻고 싶습니다. 경기도 부천 별봄차이나, 사장님의 자신감은 괜히 나온 것이 아니다 를 느끼게 해줌. 자, 어디까지나 지극히 개인적인 수도권 중국집 백 곳의 감상평을 떠들어봤다. 수도권 이외의 지역에도 그리고 이 백 곳 이전에도 많은 곳을 다녔었으나 내 의견이 모두의 감상평을 대변할 수는 없듯이 그냥 재미로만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럼 뿅!
아니 그때가 이십이 년 완전 초반이었으니까 코로나도 한참이었는데 폐쇄 주방도 아니고 오픈 주방인 곳에서 조리하시는 분들이 마스크도 안 끼고 바닥에 침을 퇴퇴 뱉고 그리고 요리하다 말고 담배 피고 오시고, 아니 더 웃긴 건 그분은 간짜장 맛집이라고 방문하셔서 여기 뭐, 아니 그분은 주방을 안 보셨나? 아니면은 그분을 알아보셔서 되게 깔끔하게 요리를 하셨나? 아니 그 중국집은 내 원수한테 추천하고 싶은 중국집인데 어떻게 거기를 간짜장 맛집이라고 표현하셨지?